우리 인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나눌까요? 올해도 은혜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인사하겠습니다. 올해도 은혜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예. 올 한 해도 예수님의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의 삶과 가정과 자녀손들 가운데 충만한 한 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신년 첫 주일 예배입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로 향하여서는 교회 창립 68주년이 되는 기념주일입니다. 우리 갈운교회가 행복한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행복한 성도님들을 되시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행복한 그리스도인, 행복한 성도가 되고 싶다면 먼저 행복한 교회를 만나라 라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교회가 신앙생활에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그런 말씀입니다. 행복한 교회를 만난다라는 것은요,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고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하면서 누구 때문에 힘들다, 누구 때문에 힘들다 하는 말들을 종종 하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혹시 이런 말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신앙생활하면서 나는 하나님 때문에 너무 힘들다. 왜? 하나님이 내 기도를 너무 안 들어주신다. 너무 응답도 안 하시고 너무 함께 하시는 것 같지도 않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시는 분 들어보셨습니까? 저는 한 번도 그렇게 고백하시는 분 들어본 역사가 없습니다. 하나님 때문에 너무 힘들다고 고백하시는 분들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요, 반면에 나는 저 성도 때문에 너무 힘들다고 하는 고백들은 아주 엄청나게 들려올 때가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사도 바울의 고백인데요, 행복한 교회, 행복한 성도가 되는 그런 비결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마음에 새겨진 두 가지의 단어를 오늘 살펴보기로 원하는데요. 바울의 마음 가운데 새겨진 두 단어 때문에 사도 바울은요, 신앙생활 또 믿음의 은혜의 삶을 그가 넉넉히 살았던 것을, 사명 따라 살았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의 마음에 새겨진 첫 번째 말씀은 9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을 받기 감당하지 못할 자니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목해 보아야 될 단어가 있다면 하나님의 교회라는 그런 단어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 당시에는요, 오늘날 교회와 너무너무 다른 모습이 있었습니다.
초대교회 당시에는요, 변변한 우리 교회처럼 이렇게 훌륭한 건물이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재정도 넉넉했던 것이 아닙니다. 당시 기독교는요, 유대교의 입장에서 보면 이단 집단에 불과했던 그런 공동체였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은 별 볼 일 없는 교회를 가리켜서 하나님의 교회라고 그렇게 소중히 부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이처럼 교회를 소중히 여겼던 것은 처음부터 그렇게 교회를 소중히 여겼던 것은 아닙니다. 사도 바울은요, 초대교회 당시 이렇게 교인들에게 상당히 위협을 가하는 그런 인물이었습니다. 스데반 순교할 때도요, 스데반의 죽음이 당연한 것으로 여겼던 그런 사람이 사도 바울이었습니다. 사도행전 9장의 말씀에 의하면 바울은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이단으로 여겨서 그들을 박멸하기 위해서 힘쓴 사람이 바로 바울이라는 인물이었습니다. 한마디로 바울은요, 교회를 미워하고 반대하고 박해하는 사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하죠. 그런데 사도 바울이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서 하나님의 강한 빛을 만나는 가운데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그 귀한 계기가 있었습니다. 무슨 음성이냐면요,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이 음성에 바울은 곧바로 질문을 합니다. 주님, 누구시니까? 라는 그런 질문을 하게 됩니다. 바울은 자신이 평생 잊을 수 없는 하나님의 음성을 그 자리에서 듣습니다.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다. 여러분, 이 한마디 듣고요, 사도 바울의 그 인생이 송두리째 바뀐 것입니다. 예수를 만나기 전에 바울은요, 교회의 이단 무리라고 생각해서 그들이 약하고 천하고 별 볼 일 없는 사람들로 초대교회를 무시하고 경멸하는 대상으로 바울은 그렇게 여겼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고 보니 교회가 얼마나 귀하고 아름답고 영광스러운지 그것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의 소중함을 깨닫는 사람들은요, 예수님을 제대로 만난 사람들이 교회의 소중함을 깨닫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내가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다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하나님의 교회라는 그런 의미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교회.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이것은 교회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의 주인이 담임 목사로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담임 목사가 교회의 주인인 줄 알고 있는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교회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교회의 주인이, 장로교는 장로님들이 교회의 주인이라고 착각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교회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또 교회의 주인을요, 헌금 많이 하는 큰 영향력을 가진 몇몇 사람이라고 착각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교회의 주인은 하나님이신 것을 믿습니다. 그래서 지금 사도 바울이요, 하나님의 교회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교회를 주인의 마음을 가지고 섬기는 것이 아름답고 귀한 마음이라는 것이죠. 교회의 소유는 그 누구의 소유도 아닙니다. 교회는요, 소유물이 되어질 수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교회는 하나님의 것이고 교회의 주인은 하나님이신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 오죽했으면 교회의 주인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오죽했으면 서울의 모 교회의 이름을 주님의 교회 이렇게까지 짓습니다. 이름을 그렇게 지어요. 주님의 교회라고 그렇게 지었습니다. 여러분, 어떤 교회가 행복한 교회입니까? 하나님만이 주인된 교회가 행복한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주님 한 분의 머리로 이렇게 지체가 된 교회가 정말 행복한 교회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 하면서 반드시 물어봐야 될 질문이 있습니다. 그 질문이 무엇이냐면, 교회는 무엇인가 라는 그런 질문을 꼭 해보아야 합니다. 이것을 신학적으로는요, 교회론이라고 그렇게 표현하는데, 교회가 무엇인지 잘 깨닫지 못하면 엉뚱한 행동을 하게 되어 있다는 것이지요. 물 속에 있는 물고기는요, 물이 소중한지 모르고 살아갑니다. 물 속에 있기 때문에 자기가 살아있다라는 것을 모르고 이 땅을 그 물 속에서 살아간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물 밖에 던져졌을 때 비로소 물속이 얼마나 소중한지 그 물고기는 깨닫게 될 것입니다. 우리도 동일합니다. 우리가 교회를 다니고 있지만 정작 교회가 무엇인지 모르고 신앙생활할 때는요, 그럴 때는 교회가 소중한지 모르고 신앙생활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질문 가운데 교회, 나에게 있어서는 교회가 무엇인가 꼭 질문해 보아야 된다라는 것이죠. 교회 없이 예수님 믿을 수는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교회가 없이 예수님을 믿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그런데 교회가 없이 신앙생활은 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교회에서 교회가 무엇인지, 교회란 데가 어떤 의미인지 분명히 깨달음이 있을 때 우리는 바르게 신앙생활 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교회, 하나님의 교회라는 것을 잊지 않고 살아가는 사람들은요, 교회 일, 교회의 일이라고 하나님의 일을 하다가 지쳐 쓰러지지 않습니다. 우리는 사람을 섬기는 것도 아니고요, 건물을 섬기는 것도 아닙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는데 지쳐 쓰러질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못해 먹겠다고 이야기할 수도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교회 앞에서 못해 먹겠다고요? 이게 말입니까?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교회라는 그 의미를 잘 알아야 됩니다. 사도 바울의 마음에요, 하나님의 교회라는 그런 단어가 마음에 새겨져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섬기고 섬기고 충성하고 충성해도 나는 지극히 작은 자라고 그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었던 사도 바울의 고백이 우리에게 교훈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사도행전 20장 35절에 바울은요, 교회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것이다 라고 그렇게 고백하면서 교회를 위해서 자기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겠다라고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곳, 하나님의 교회라고 바울은 여겼습니다. 왜 바울이 이렇게 여겼냐면요, 하나님을 제대로 만나고 예수님을 제대로 만나고 보니 교회가 이렇게 소중한 것이었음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행복한 교회는 하나님만이 주인 되시고 우리는 주님의 몸의 지체됨을 기억하는 그런 사람들이 모여 있는 곳이, 그것이 행복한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사도 바울의 마음에 새겨 있는 중요한 단어가 첫 번째는 하나님의 교회라는 그런 단어였고, 두 번째는 10절에 나와 있습니다. 10절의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그러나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라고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교회와 함께 바울의 마음 가운데 새겨져 있는 그런 단어는요, 은혜라는 그런 단어입니다. 여러분, 10절에 은혜라는, 하나님의 은혜라는 그런 단어가 몇 번 나오고 있습니까? 세 번. 세 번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신구약 성경 전체를 가리켜서 한 절 안에 하나님의 은혜라는 그런 단어가 세 번 나오는 것은 딱 여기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말이 은혜라는 그런 말입니다. 은혜라는 그런 헬라어 단어는 카리스라는 그런 단어를 사용하는데요. 이 카리스라는 의미는 자격이 전혀 없는 사람들에게, 자격이 전혀 없는 사람들에게 베풀어 주시는 무조건적인 호의라고 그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비슷한 말은요, 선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는 말로 설명되지 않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지만 이 하나님의 은혜를 옆에 사람들에게 잘 설명해 줄 수 없는 단어가 바로 이 은혜라는 그런 단어입니다. 은혜는요, 머리가 아니라 가슴으로 깨달아지는 것이기 때문에 은혜가 잘 설명이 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바울은 은혜라는 그런 말 앞에 하나님의 은혜라고 수식어를 붙여놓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요, 은혜의 출처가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라고 그렇게 바울이 고백하는 것입니다. 바울의 삶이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서 산 사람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것이 도대체 무엇일까? 9절의 말씀을 한번 보시면 어떻게 되어 있냐면, 나는 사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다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냥 작은 자도 아니고요, 지극히 작은 자로 그렇게 표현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정말 지극히 작은 자였습니까? 저는 아무리 생각해 봐도 사도 바울은 지극히 작은 자가 아니라요, 사도 중에 가장 큰 자라고 그렇게 표현해야 잘 표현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요, 나는 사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라고 그렇게 고백합니다. 사도 바울이 남들 듣기 좋으라고 이렇게 고백한 것이 아닙니다. 겸손한 척 내숭을 떠는 것도 아닙니다. 바울이 진정한 고백이 나는 지극히 작은 자입니다. 그 많은 사역들을 행하고 있어서도 나는 지극히 작은 자입니다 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디모데전서 1장 15절에 바울은 죄인 중에 내가 괴수라는 그런 표현까지 합니다. 사도 바울이 자신을 가리켜서 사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라고, 그리고 나는 죄인 중에 괴수라고 그렇게 표현하는 것은요, 자신의 과거의 모습 때문에 그러야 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깨닫지 못했을 때, 하나님의 교회를 깨닫지 못했을 때 대적하고 핍박하는 자리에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 나는 감히 사도라 칭함을 받기를 감당하지 못할 지극히 작은 자입니다. 죄인 중에 괴수입니다. 라고 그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지요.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사람은요, 바울과 같이 하나님을 만나기 전에 행했던 부끄러운 자신의 과거를 잊지 않는 사람입니다. 이것은 과거에 매여 있다는 그런 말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히 자유를 얻었다, 용서받았다라는 그런 의미라는 것입니다. 무지했던 지난날을 잊지 않는 바울의 모습 기억하면서 하나님, 나는 죄인 중에 괴수이고 지극히 작은 자라고 겸손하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이스라엘에게 반복해서 들려주셨던 그런 음성이 있었습니다. 그 음성은 이것입니다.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너의 하나님 여호와다. 다시요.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너의 하나님 여호와다. 이 말을요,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구원의 뿌리가 되시는 출애굽의 하나님을 잊지 말라라는 그런 표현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우리에게로 다시 바꾸어서 이야기한다면요, 우리는 죄인 되었던 그 자였는데, 그런데 하나님께서 값없이 의인된 것을, 의인되게 하신 것을 잊지 말라라는 그런 표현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사람들은요, 과거에 머물러 있지 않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교회를 핍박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을 받기에 감당하지 못하겠다. 여기서 끝나면 안 되고요, 다시 10절의 말씀을 한번 보시면 어디까지 성숙해야 됐는지 사도 바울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10절의 말씀은 그러나라는 그런 접속사로 시작합니다. 10절에 보십시오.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다 라고 그렇게 바울은 고백합니다.
이제 바울은요, 하나님의 은혜의 관점에서 자기를 바라보고 있는 그 은혜의 시각이 열렸다라는 것이죠. 어떻게 교회를 박해하는 자신이 사도가 됐냐면요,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되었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다. 참 중요하고도 귀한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런 고백을 해야 됩니다. 내가 나 된 것은 내 열심 때문에 된 것도 아니고 내 충성 때문에 된 것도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로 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남과 비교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사람들은요, 남과 비교하지 않습니다. 나의 나됨을 그저 감사할 뿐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사랑의 눈으로 현재의 나를 늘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의 나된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하는 사람들이요, 반드시 응답해야 될 삶의 태도가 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은혜가 헛되지 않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바울의 고백이 이렇습니다. 나의 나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요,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헛되지 않았습니다 라고 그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이 고백이요, 사도 바울만의 고백이 아니라 저와 우리의 여러분의 고백이 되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이 자신에게 주신 은혜, 자신에게 주신 사역, 자신에게 주신 사명이 십자가라고 고백하지 않습니다. 은혜라고 고백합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요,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지 않았습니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지 않도록 전심전력해서 달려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다라고 그렇게 고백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남보다 무거운 십자가 지는 것을 싫어합니다. 십자가 될 수만 있으면 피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은혜로 산다라는 것은요, 남들보다 더 많은 수고, 우리가 생각하는 십자가를 더 많이 져야 한다라는 것을 지금 사도 바울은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내가 모든 사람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습니다, 이런 고백 한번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나에게 인생을 명하여 주셨는데 그 인생을 살면서 내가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서 다른 사람보다 더 많이 수고했습니다.
아멘이 없으시네. 안 하시겠다는 거죠? <laughs> 다른 사람보다 더 많이 내가 수고했습니다라는 고백은 한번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딱 한 번 사는 인생, 하나님, 나는 다른 사람보다 더, 내가 주님을 위해서 더 많은 고난, 더 많은 십자가, 더 많은 헌신과 충성을 해보았습니다. 했습니다라고 그렇게 고백해 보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사도 바울은요, 고난이나 십자가나 환난이라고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주님, 내가 몸된 교회를 위해서 다른 사람들보다 더 많이 수고했습니다, 이런 고백 담대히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올 한 해 우리가 살아가면서 다른 사람 비교할 것 없습니다. 옆에 쳐다볼 것 없습니다. 하나님, 나는 갈운교회를 위해서 더 많이, 다른 사람들보다 더 많이 수고했습니다 라고 한 번쯤은 고백해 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자랑스럽게 신앙생활했던 사람이 오늘 우리가 본 사도 바울이라는 것입니다. 갈운교회가 여기까지 온 것은요, 첫 번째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두 번째도 하나님의 은혜이고 세 번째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오늘 우리 교회가 이 자리에 서 있을 수 있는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사도 바울처럼 내가 모든 사람보다 더 많이 수고했습니다라는 그런 고백을 하기 싫어하는 것 같습니다. 가면 갈수록요, 나는 모든 사람들보다 더 많이 수고하겠습니다, 이런 헌신과 충성이 계속 줄어가고 있는 한국교회를 바라볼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갈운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님들은 올 한해 하나님, 다른 사람 비교하지 않고요, 나는 올 한해 주님 안에서 더 많이 수고하겠습니다. 주님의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내가 더 많이 수고하겠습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한 해가 되기를 원합니다. 10절의 말씀을 제가 각색해서 한번 봉독하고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갈운교회가 갈운교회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갈운교회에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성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갈운교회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로다. 이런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올 한 해 고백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신년 첫 주일 그리고 우리 교회 창립 68주년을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피로 값주고 사신 소중한 교회를 섬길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교회는 하나님의 교회이고 이 교회를 세워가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들이 세워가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수고의 흔적들이 올 한해 알알이 하나님 아버지 열매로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한 것이 아니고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지는 것으로 믿사오니 이런 고백 하나님 아버지 올 한해 우리 성도들이 주님 앞에 마음껏 드릴 수 있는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